네, 스페이드 A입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구일 천오백 퍼센트 급등을 했던 우리기술 투자를 뒤이을 차기 대장주를 추천드린 바 있으니 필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 대다수 남북경협주가 일월 수준의 최저 바닥권까지 내려온 상태이며 낙폭 이후 조정이 끝나고 시세 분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남북경협에 대한 집중을 해야 할 때라는 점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두 가지 남북경협 테마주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성급 회담과 동시에 시세를 보여줄 종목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 일월 수준의 최저 바닥을 형성한 남북경협 테마 중 재차 시세 폭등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우선 삼십일 일 오전 열 시 판문점 남측지역 평화의 집에서 개최되는 제구 차 남북 장성급 군사회담에서는 군사적 긴장 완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디엠지 비무장지대를 평화지대로 만드는 시범조치로서 제이에스에이 공동경비구역 비무장화 방안이 논의될 예정이며, 또한 디엠지 내 지피병력과 장비를 시범 철수하고 점진적으로 범위를 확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종전 기대감을 증가시키는 요소로 충분히 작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은 웰크론입니다. 종목 코드 공육오구오공 되겠습니다. 웰크론은 지뢰 제거용 이오디를 생산하고 있으며 회담 이후 비무장지대 내 지뢰와 무기, 병력을 철거함의 기대감에 따라 공급량 증가 수혜 기대감을 안고 있습니다. 지뢰 제거용 이오디란 디엠지 불모지 작업 시 직접적 지뢰 폭발에 따라 파편과 폭풍으로부터 보호를 위한 안전장비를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뢰 제거 테마의 대장은 서희건설이지만 서희건설은 지뢰 제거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 한국지뢰제거연구소와 엠오유를 체결했다라는 소식으로 급등한 것이지 실질적인 관련 매출은 없습니다. 규모는 민간단체와의 엠오유를 맺은 수준이고 국방부로부터 관련 사업을 수주하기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도 없다라고 밝혀졌습니다. 이에 따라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웰크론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웰크론 권장 매수가와 목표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장 매수가 칠월 삼십일일 시초가 이하 저점이 잡힐 때까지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목표가, 목표가는 이십 퍼센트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웰크론은 단기 종목으로 공략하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발생 시 충분한 수익을 확보하시고 여유분만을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상대적으로 중기적인 관점에서 두 번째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은 다스코입니다. 종목코드 공오팔칠삼공 되겠습니다. 다스코는 남북경협 테마주 중에서 몇 없는 실적 기반 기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건설산업연구원에 따르면 남북경제협력에서는 이백칠십조 원의 인프라 투자가 필요한 상황인데, 이는 철도 및 도로 안전시설 국내 일 위 기업인 다스코에 있어서 남북 에스오씨 사업 호재가 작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다스코의 신규 사업 진출 기대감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향후 성장성까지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스코의 신규 사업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첫 번째, 단열 일체형 데크 플레이트 개발. 이에 대한 실적은 금년 삼 분기부터 반영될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신재생 에너지 사업 진출로서 태양광 및 이에스에스 사업 진출, 즉 사 차 산업혁명 테마에 편입할 수 있는 좋은 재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스코의 권장 매수가와 목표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장 매수가 팔천사백오십 원 이하 분할 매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종 목표가, 목표가는 오십 퍼센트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투자자분들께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발생 시 충분한 수익을 확보하신 후 여유분만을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쉬운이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쉬운이 커뮤니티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일 퍼센트 종목추천, 삼 분 정보 이슈, 삼삼오오 자유 게시판. 현재 쉬운이 커뮤니티에서 운영되는 게시판들입니다. 쉬운이 커뮤니티 접속 주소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용 어플이 신규 출시가 되었고 아이오에스용 어플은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분들은 공지 전까지 위 주소로 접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드로이드용 휴대폰을 쓰고 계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쉬운E 또는 쉬운이를 검색해 주시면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자, 쉬운E 커뮤니티에서 추천드린 종목 결산입니다. 칠월 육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결산 내역이며 최소 누적 수익률이 백이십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 자세한 종목 결산 원칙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방문하셔서 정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쉬운이에서 칠월 육일 에스맥 팔 점 사팔 퍼센트, 칠월 구일 디에스티로봇 사 점 칠삼 퍼센트, 칠월 십일 투비소프트 사 점 오사 퍼센트, 칠월 십일일 현성바이탈 육 점 이육 퍼센트, 칠월 십삼일 아이에스이커머스 오 점 팔육 퍼센트, 칠월 십육일 삼분정밀전자 오 점 구칠 퍼센트, 칠월 십칠일 디딤 오 점 삼이 퍼센트, 칠월 십팔일 대유위니아 칠 점 삼팔 퍼센트, 칠월 십구일 흥성그룹 십 점 사오 퍼센트, 칠월 이십일 세미콘라이트 사 점 이오 퍼센트, 칠월 이십삼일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십삼 점 구오 퍼센트, 칠월 이십사일 현대건설 칠 점 공칠 퍼센트, 칠월 이십오일 샘표 사 점 칠구 퍼센트, 칠월 이십육일 인생몰빵 승부주 조비 십오 점 구칠 퍼센트, 칠월 이십칠일 퍼스텍 칠 점 육구 퍼센트, 칠월 삼십일 에이디테크놀로지 당일 상한가 팔 퍼센트 수익 실현까지 결산되었습니다. 앞전에 최소 누적 수익률 백이십 퍼센트는 정말 최소 누적 수익률입니다. 최대 수익률은 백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투자자분들께서 쉬운E 커뮤니티 일 퍼센트 종목 추천 게시판을 활용하시면 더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쉬운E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 쉬운E 스페이드 A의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쉬운E 커뮤니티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쉬운E 채널에 좋아요, 구독, 알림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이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대박주는 또 숨어 있습니다. 저 스페이드 A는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인생 승부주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최후의 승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스페이드 A였습니다.